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전도서 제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전도서 십이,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구약성경 구백육십 페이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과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아멘. 예, 전도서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전도서는 어, 어, 우리에게 좀 반성적 지혜라 그래서 좀 어, 어쩌면서 우리를 다시 돌아보게 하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에, 좀 우리가 생각할 때 에, 조금은 이제 이 뭐랄까요, 좀 반대적인 면으로 우리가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고 한 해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어, 전도서에 보면 솔로몬은 이 세상의 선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찾고 있습니다. 정말로 나에게 선이 무엇인가, 내가 진정으로 믿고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아, 이제 열심으로 찾았죠. 자기의 일생에 자기 몸으로 진짜 선한 것이 무엇인가를 그렇게 찾아다녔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의 일생 동안에, 일생 동안에 정말로 자기를 만족시키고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찾기 위해서 그가 물질적인 것으로 그의 인생을 즐겁게 해보고 또 선한 것을 찾아보았죠. 첫 번째로는 이제 술을 통해서 그가 해보았습니다. 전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은 전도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했습니다. 선한 것이 무엇인가, 내 인생이 진짜 좋은 것이 무엇인가 찾으려고 술을 많이 먹어보기도 했습니다. 진짜 내가 행복한가?
그리고는 또 사업도 많이 봤습니다. 전도서 이 장 사 절에서 칠 절에 보면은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과 기르는 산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또 노비들을 많이 가지고 끝에 보면은 많은 소유의 소와 양들도 가졌다. 그러니까 사업을 많이 해가지고 그 부수적인 사업도 굉장히 많이 갖게 됐어요. 그런가 하면 그가 물질도 많이 가지고 또 인생이 좋아하는 처첩도 많이 두었습니다. 전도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은과 금을 소유한 보배와 또 끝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을 많이 두었노라. 그래서 이러한 아내를 많이 두면 행복할까 하고는 찾아보았지만은 그렇게 술을 많이 먹어보기도 하고 사업을 많이 해보기도 하고 인간이 즐거워하는 쾌락을 즐기기 위하여 많은 아내를 도와봤지만은 그것이 그때 한동안은 참 즐겁고 좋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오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그것이 다 허무하더라 이겁니다. 전도서 이 장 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야, 이거 사실은 우리도 많이 좀 추구하는 부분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이 다 헛되다고 느꼈다는 거예요. 뭐 솔로몬은 저희, 저희들이 누릴 수 없는 모든 것을 가졌기 때문에 뭐 이 말을 우리가 좀 받아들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경험을 못 해봤지만 이런 걸 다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가니까 허무하더라, 허무하더라. 뭐 가져보니까 또 허무하더라 이게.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을 갖고 이렇게 누려보기도 하고, 또 하나는 뭐냐 하면은 아 이제 사람들이 말할 때 부와 명예와 존귀를 다 가지면은 사람이 굉장히 행복할 것이다. 이런 걸 가진 사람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하죠. 재물의 복을 받았네, 부요의 복을 받았네, 명예의 복을 받았네. 이런 사람은 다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꼭 그런 것만도 아니더라라는 거죠. 이런 걸 다 소유해도 그것이 꼭 어, 진리는 아니더라. 어? 다 맞는 건 아니더라 이거죠. 전도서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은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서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예?
재물과 부유와 존귀를 가졌어요. 남들은 그걸 갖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걸 다 가졌어요. 근데 무슨 복이 없어요? 그걸 누리는 복이 없어요. 쉽게 말해서 재물과 명예와 부유와 모든 걸 가졌는데 뭐가 없냐면 건강이 없어요. 비실비실해요. 아무리 산에 진미가 있으면 뭐합니까? 먹질 못하는데. 아무리 부동산이 많으면 뭐해요? 근데 누릴 수 없는데 겨우 누리는 것이 침대, 병원의 침대 한 칸에 누워 있는 거예요. 아무리 재물이 많으면 뭐예요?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이다, 부귀다, 존귀다 이런 걸 엄청 추구하는데 그건 믿을 거 아닙니다. 있다 그래도 누릴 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서는 또 다른 차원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또 다른 복이 있죠. 그것이 무슨 복이냐 하면 이제 자녀의 복이고 장수의 복이에요. 자녀를 많이 낳으면 다산의 복, 자녀로 인해서 복을 받을 수 있고, 장수 얼마나 복입니까? 그래서 그걸 막 추구하잖아요. 죄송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좀 여러분들한테 어, 자녀의 복을 받으십시오, 장수의 복을 받으십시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예, 오늘 성경에서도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멘. 전도서 육 장 삼 절 보겠습니다. 전도서 육 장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 영혼은 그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하나니. 여러분 보세요. 백 명의 자녀를 낳고 얼마나 자녀를 낳아서 자녀의 복을 받고 장수의 복을 받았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행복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이럴 수 있잖아요. 자녀들이 날마다 싸워요. 자녀가 많은데 날마다 싸워요. 부모님 모시는데 이제 모시는 것이 너무 힘들어. 그리고 장수하면 뭐가 행복하겠어요? 이해가 되세요? 자녀를 많이 낳는데 자녀로 인해서 행복해야 되잖아요. 근데 자녀가 막 다퉈, 맨날 싸워. 이게, 이게 뭐 장수하고 자녀 많은 게 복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잘못하면 저주가 될 수 있어요. 이게 믿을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은 물질을 받으면 복 받았다, 장수하면 복 받았다, 자녀 잘 되면 복 받았다, 명예가 높으면 복 받았다 하지만 이게 믿을 게 아니에요. 아멘. 이 솔로몬이 해보니까 이게 진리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진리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사람의 인기도 진리가 아니에요. 우리는 얼마나 사람한테 인기 받으려고 해요. 그런데요, 때가 되면 인기는 다 사그라들어요. 여러분 아이돌 보세요. 아이돌 그렇게 인기 좋은데 조금 지나면 인기 딱 사라지니까 얼마나 나락으로 떨어집니까? 전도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보니까 인기가 떨어질 때가 있다는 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늙은 왕이 있었어요. 늙은 왕이 있는데 이 왕이 아니라 이 젊은 사람이 이제 나타난 거죠. 아주 유능하고 젊은 사람. 그래서 이제 젊은 사람이 늙은 왕이 죽고 나서 왕이 됐어요. 얼마나 이 젊은 사람을 추앙합니까? 그런데 그 젊은 사람 뒤에 오는 사람은 이 젊은 사람 별로 안 좋아해요. 인기가 떨어진 거예요. 이제. 또 다른 사람을 추구하는 거죠. 사람의 인기 믿을 거 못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추구하고 산다는 것이, 그러한 것을 추구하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예? 진정한 것이 못 되냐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것이 진짜 복이냐? 그러면 어떤 것이 우리가 믿을 수, 믿을 만한 복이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말씀에 순복하는 것이 복이다. 따라서 해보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복이다. 할렐루야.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행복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자가 은혜 가운데 거하는 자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 우리에게 뭐라고 했냐면 우리에게 그렇게 엄청난 무슨 명예를 다 가져라, 건강을 끝까지 지켜라, 뭐 이렇게, 어? 너희 자녀들 잘 되도록 막 끝까지 막 아주 애써서 자녀들을 위해서 살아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나를 경외하고 내가 명령한 법을 지켜라. 그리하면 내가 이 모, 너의 모든 삶을 인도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어? 아멘. 저와 여러분이 복되게 살기를 원해요. 기뻐하며 살기를 원해요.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 볼게요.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만큼 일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만큼 성실하게 일하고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아내와 기쁘고 즐겁게 식사하며 그렇게 사는 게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 우리가 일할 만큼의 분량을 주셨어요. 지나치게 우리에게 그렇게 막 우리의 명예를 위해서, 물질을 위해서, 소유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우리 자신을 막 아주 온갖 것을 다 희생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을 하나님 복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너의 분복을 지켜라. 내가 네게 명령한 만큼 일하고 집에 들어오거든 자녀들과 함께 사랑하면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행복하게 사는 걸 나는 원해. 주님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렇다고 해서 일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성실하게 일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일하라고 하면 열심히 일해야 되는 거죠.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하라고 하셨지만은 누구가 원하시는 만큼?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일하고 그의 분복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각자 달란트를 주셨어요. 그렇죠? 두 달란트 받은 자가 다섯 달란트를 막 하려고 하니 얼마나 힘들어요. 두 달란트 받은 자 두 달란트만 남기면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오히려 우리가 욕심으로 그러한 모든 것을 행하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피곤하고 지치고 힘든지도 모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서 칠 장 구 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서 구 장 칠 절에서 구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너는 가서 기쁨으로 네 음식을 먹고 즐거운 마음으로 네 포도주를 마실지어다. 이는 하나님이 네가 하는 일들을 벌써 기쁘게 받으셨음이니라. 네 의복을 항상 희게 하며 네 머리에 향기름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할지니라. 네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의 해 아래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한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의 해 아래서 수고하거든 내 몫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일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맡겨진 일은 충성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서 지나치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 어떤 것을 추구하기 위하여 희생하는 것이 과연 우리의 복인가? 그리고 그것이 정말로 우리에게 이루어질 것인가? 그것이 정말 우리가 믿을 만한 것인가? 솔로몬은 다 해보고는 그것은 우리가 믿을 만한 것이 아니다는 결론을 냈어요.
그리고는 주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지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온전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은 온전하지 않아요. 이 세상은 모든 것이 우리가 하는 대로 적재적소에 우리가 행한 만큼 어떤 선한 일을 나타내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은 불공평하고 이 세상은 뭔가 맞지 않아요. 우리는 이 세상, 온전한 세상에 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지혜다. 전도서 팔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전도서 팔 장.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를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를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 이르는 이것도 헛되도다. 여러분, 세상이 맞습니까? 의인이 말입니다. 그냥 정말로 허무하게 세상을 떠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악인은 막 번창해서 잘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이 세상에 생각하는 우리가 우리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그것이 이 세상이 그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거 아닌 것을 우리가 이 세상에도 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이 마치 백 퍼센트 어? 다 맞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명확한 진리라고 생각하면서 막 쫓아가는데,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다 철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라. 아멘. 그렇게 사는 것이 지혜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것이 지혜라, 지혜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여러분, 우리는요, 예, 잘 느껴지지 않지만 우리의 곤고한 날이 올 수 있습니다. 아, 곤고한 날이 오고 있습니다. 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옵니다. 우리 눈이요, 희미해져 가지고 앞을 못 볼 때가 와요. 우리 등이 구부러져 가지고 펴지 못할 때가 와요. 다리가 흔들려 가지고 걸음을 제대로 못 걸을 때가 옵니다. 우리 이빨이 다 빠져서 음식을 제대로 씹지 못할 때가 와요. 그렇게 혈기 넘치는 우리의 젊음의 패기가 사라져가지고 이제는 모든 의욕이 사라지는 그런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네 곤고한 날이 오기 전에 창조주를 기억하라. 너의 곤고한 날이 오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아멘.
얼마 있지 않으면 우리가 이런 때가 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살지 않고 여전히 우리의 욕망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간다면은 마지막 때에 주님 앞에서 우리는 뭐라고 할 것인가? 내가 너에게 바란 것이 도대체 무엇이냐? 내가 내 인생 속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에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마지막 날에 선악간에 심판하겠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주셨어요. 전도서 십이 장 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일 절. 오늘 이 전도서 말씀도 솔로몬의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니라. 한 목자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의 모든 삶을 절제하며 그의 말씀에 순복할 때 복을 받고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모든 행위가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 선악간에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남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복을 놓치고 싶습니까? 하나님 뜻 안에 삶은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일하게 하시고 적절하게 쉬게 하시고 적절하게 먹게 하시고 적절하게 가정과, 가정에서 주의 가족들과 함께 기쁨의 삶을 살게 하시고, 할렐루야. 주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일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이고, 그리고 이 모든 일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판단을 받는데요. 그러니 우리에게 주신 분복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주를 경외하면서 그렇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마다 다 자기의 소망과 욕구가 있습니다. 우리는 늘 이것 때문에 싸우죠. 내 안에 있는 소망과 나의 의욕과 그 모든 것과 하나님의 말씀과의 사이에서 경계 속에서 얼마나 힘듭니까? 우리는 많은 부분 하나님의 뜻은 벗어버리고 내 생각을 따라서 막 쫓아가는 일에 그렇게 열심히잖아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기도하라 말씀하셨어요. 기도하라. 누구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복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내 욕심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행복하게 살기 하기 위해서 기도해라. 하나님 뜻대로 살도록 기도해라. 아멘. 주님이 주신 분복을 누리며 살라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또 이후의 삶에도 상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는 더 주 안에 복되시기 바랍니다. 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복을 많이 쌓는, 그 어느 해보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에 힘쓰는, 그래서 주님이 맡기신 일은 정말로 좀 힘들어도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누구 앞에? 특별히 하나님 앞에 부유한 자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부유한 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많은 것을 쌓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주님의 귀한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샘물 입고 잠시.